연휴에 여행 가는 상식이들 많아? 나도 이번 연휴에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기차표를 살 때 더 싸게 살 수 있는 꿀팁을 알게 되어 영상을 만들게 되었다고. 첫 번째로 청소년 드림 힘내라 청춘 할인이야. 청소년 드림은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만 이십사 세까지를 대상으로 운영되며 KTX 승차율에 따라 십, 삼십 퍼센트 할인을 적용해준다고. 힘내라 청춘은 만 이십오 세 삼십삼 세까지 청년을 대상으로 KTX 승차율에 따라 십, 사십 퍼센트 할인을 적용해준다고. 두 번째로 모범납세자 할인이야. 국세청에서 정한 모범납세자가 대상으로 주중에 운영하는 KTX 새마을호, 무궁화호는 기본 십 퍼센트 할인, 케이티엑스는 승차율에 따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도 할인을 해준다고. 마지막으로 맘 편한 KTX 할인이야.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임산부의 보호자 한 명이 케이티엑스는 승차율에 따라 특실을 일반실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로 할인받을 수 있는 기간은 출산 예정일 일 년까지이지 일 인 일 회 일 일 이 회 일 개월 팔 회까지 이용 가능하다고. 이용 방법은 정부 이십사를 통해 가능한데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게. 이번 영상 보고 앞으로는 기차표 싸게 구해보라고. 상식이들 모두 행복하라고.